네, 오늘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그 모동장들은 나와서 활동지 인원 수대로 이동하세요. 오늘 배울 내용은 전개도를 이용해서 원기둥의 겉넓이를 구하는 부분이에요. 전개도를 전부 다 펼쳐서 우리가 그 부분을 이루고 있는 평면도형의 넓이를 전부 다 더했었어요. 이번에도 원기둥도 마찬가지로 전개도 이용해서 학습해 보도록 합시다. 좀 이상한 것도 있고 좀 뭔가 될 것 같은 것도 있죠. 그래서 우리가 직접 확인해 보기 위해서 디벗을 사용할 거예요. 활동지에 큐알코드가 나와 있을 텐데 큐알코드를 카메라로 찍어서 지오지브라 앱에 들어가도록 합시다. 네, 직접 여기 나와 있는 버튼들을 클릭해서 이동해보면 여러분들이 변화시킬 수 있는 요인들이 있습니다. 자유롭게 변화시켜 보시고 일 번의 전개도가 맞는지 틀린지를 확인하고 그 근거를 써보는데 삼 분 드릴게요. 수업에서 특징적으로 강조하고 싶었던 게 지오지브라의 모든 기능들 중에서 슬라이더를 이용해서 아이들이 직접 전개도를 펼치는 부분과 높이 그리고 밑면의 반지름을 조절할 수 있도록 그 부분을 제가 만들어서 학생에게 제공을 했습니다. 일 번 전개도 잘 그려진 건가요? 아닌가요?
와 아래에 있는
거예요. 근데 아래에 있는 원과 위에 있는 원이 사실은 똑같은 원인데 이 두 개가 다르죠. 따라서 일 번은 전개도를 잘못 그린 거죠. 어, 이 번은 뭐예요?
저 가로 부위가 원 둘레보다
어, 그럼 다들 동시에 파악한 사실이 뭐냐면 여기까지는 전개도를 펼친 것이고 추가적으로 제가 만들어 둔 게 이 원의 둘레가 펼쳐졌을 때 뭐가 다른지를 보여준 거죠. 그렇죠. 잘못된 전개도죠. 어, 올바르게 그려진 전개도는 삼 번이 되겠어요. 삼 번은 여기 보이는 원기둥을 펼쳤을 때 나오는 전개도입니다. 예, 건우는 원기둥의 겉넓이를 구하는 방법과 관련을 알게 된 사실이 있다고 해요. 우준이가 뭐라고 말했냐면 예, 전개도를 펼쳐보니 원기둥이 뭘까요? 겉넓이를 결정하는 것은 기역과 니은이더라 라고 합니다. 기역과 니은을 추측해서 채워봅시다.
밑면의 반지름의 길이와 높이, 이 두 개가 원기둥의 겉넓이를 결정하는 핵심적인 요소예요. 반지름의 길이와 높이를 가지고 겉넓이를 구할 수 있다고 했으니 반지름의 길이는 문자 R, 높이는 H라고 주어져 있을 때 원기둥의 겉넓이를 문자를 사용한 식으로 나타내보고, 밑면 두 개 그리고 옆면의 넓이를 구해주면 파이 r 제곱 두 개와 이 파이 알에이치가 나오기 때문에 더했을 때 다음과 같은 식이 나오게 됩니다. 우리가 이미 회전체를 다룰 때 직사각형을 회전시켰을 때 원기둥이 나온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서로 다른 회전축으로 회전시켰을 때 나오는 입체도형은 입체도형의 겉넓이를 각각 구하고 그 과정을 써봅시다. 직선 L이 회전축인 경우를 설명해 주세요. 목소리 조금만 크게 해주세요. 오늘 배운 내용을 자기가 기억나는 대로 핵심적인 부분만 요약해서 배움 확인해 써봅시다. 옆면의 가로의 길이를 우리가 어떻게 구할 수 있는지, 정확히는 밑면의 원주와 같다는 것을 알 수 있고, 겉넓이는 식으로 정리하면 이렇게 나올 수 있다고 깔끔하게 정리해 주었습니다. 활동지와 피피티를 사용하는 수업에서 보조 도구로서 디벗이 확실히 드러날 수 있도록 노력을 한다는 점이에요. 예를 들면 학생들은 결국 활동지를 채워야 되기 때문에 디벗은 이제 보조 수단입니다. 디벗이라는 보조 수단을 이용해서 활동지를 채울 수 있는 경험을 충분히 제공을 하고, 그것을 통해서 활동지를 구성하고 그것을 피피티로 보여주는, 그래서 세 개가 연계되도록 설계하는 게 저만의 혼합 수업의 특징입니다.
디벗을 사용한 혼합 수업을 한다면 시각적인 접근이 가능해지고 자료의 이해가 더욱 쉬워집니다.
디벗 하나에 여러 종이를 사용할 것과 여러 교과서를 사용할 걸 하나로 압축해 놓을 수 있기 때문에 공간 차지가 덜 되고 효율적으로 공부를 할 수 있습니다.